오늘은 엠보 눈썹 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조금만 돌려주세요. 떨리시나요? 네. <laughs> 왜 긴장돼요? 아플까봐. 음, 아프게 해드릴게요. 위로 쭉 올라오세요. 음. 자, 보실 때 시술자의 위치도 중요하니까 위치도 꼼꼼히 살펴보세요. 위치, 오늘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위치와 제 손의 텐션입니다. 그 두 가지를 꼭 확인하십시오. 자, 일 번과 삼 번 엄지랑 중지로 살짝 피부를 당깁니다. 당겨서 앞머리 붙어 들어갈 건데 맨 일 번 선은 우리가 나중에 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손의 힘과 이 피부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앞에 너무 힘을 줘서 진하게 그어지면 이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번 선부터 할 거고요. 지금 여기 누워 계신 고객님의 눈썹 모가 굉장히 예쁘게 자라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만 우리가 가도 충분히 예쁜 엠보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번 선부터 가보겠습니다. 텐션 정확하게 주시고요. 제가 오른손에 약지도 텐션을 줍니다. 그래서 세 방향으로 텐션을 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앞머리는 고객의 머리 위에서 작업을 합니다. 엠보는 색소 한번 그을 때 색소를 한번 찍습니다. 네. 오른쪽. 자, 앞머리가 완성이 되어 가면 제 몸도 같이 옆으로 고객의 오른쪽으로 옵니다. 여기 모서리 있는 데 있죠. 여기로 제가 확 당겨서 작업을 합니다. 엄지와 중지 쓰시고 모델의 눈썹 모를 확인하세요. 모 가는 방향대로 작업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소리 들리시나요? 엠보 작업할 때는 이 소리가 들려야 제대로 정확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머리 다시 가보겠습니다. 고객의 피부를 제가 대충 읽었어요. 하고 중간에 네, 들어갑니다. 중간 사이사이에 간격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들어가고 각도는 살짝 누워집니다. 그리고 눈썹 모와 눈썹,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눈썹 간접 사이를 파고 들어가서 들어가야 됩니다.
색소 한 번씩 찍고 여기서 이어가지고 넘어갑니다. 이어서 넘어가고, 중간에는 우리 이글루 모양 있죠? 이글루 모양이라고 생각하시고 동그랗게 이어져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부터 하셔야지 위에가 끊기지 않는 엠보의 결이 완성이 됩니다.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사이사이에 넣고, 자, 제 지금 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엠보 방향을 긋는 대로 손이 따라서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를 그을 건데 크게 잡고 하면 지금 눈썹에는 전혀 텐션이 다 잡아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방향대로 작게 잡아서 긋습니다. 색소 한번 찍고 고개를 돌려서 텐션 잡고, 텐션 잡았으면 자리, 내가 지나갈 자리 확인하고 긋습니다. 손의 힘이 끝까지 가지지 않으면 일부러 끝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또 이어서 가면 됩니다. 방향 잡고 쭉 내리고 텐션, 그리고 방향 잡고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거의 다 했어요. 하고 나서 빈 부분이 조금 보여요. 그러면 채워 넣으면 됩니다. 이때도 색소 한번 찍고 넘어갈 거고요. 여기도 어, 갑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 지금 원래 아래가 어, 똑같은 길이로 간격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간격이 조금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싹 끝까지 내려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이유는요, 우리가 지금 짧아요. 남아있는 공간이 위에서 내려오게 되다가 지금 이 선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위로 올라가야 고객이 우리가 그려놓은 디자인 안에서 작업이 됩니다. 자, 오른쪽은 끝났습니다. 왼쪽으로 가볼게요. 자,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 두드리기 작업입니다. 눈썹을 열어놨어요. 우리가 열어놨기 때문에 그 안에 색소를 집어넣는 작업입니다.
유독 진물이나 혈이 많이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 음, 방금 운동하고 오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막 피가 돌아가지고 혈이 많이 올라오시고요. 그리고 전날 술 드신 분들 또 혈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생리 중인 여자분들 혈이 많이 올라와요. 그런 분들은 조금 두드리는 시간을 오래 두시고 너무 많이 올라온다 그러면 랩을 조금 씌워가지고 방치해 두셔도 됩니다. 저는 바로 닦겠습니다. 자, 닦을 때 겉에 피부에 있는 눈썹 겉에 있는 색소만 닦아냅니다. 눈썹 디자인을 살렸어요. 지금 손에 힘을 쫙 빼고 닦으면 눈썹 선이 살아 있습니다. 눈썹이 그대로 나와 있어서 혹시나 내가 작업을 한 거를 닦았는데 눈썹 틀이 안 보이면 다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 이제 이 차 크림 바를 겁니다. 이 차 크림도 소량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바르실 필요 없어요. 한 번씩 닦고, 또 이 차 크림을 꼼꼼히 바른다고 한참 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쓱쓱 끝입니다. 네, 오래 바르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육십 초 대기합니다. 이 차 크림 바르면 눈썹이 상처난 부위 되게 따갑거든요. 그러면 고객님한테 바르기 전에 따갑습니다 말씀 먼저 해주시고, 우리 송풍기 요즘에는 그 전기 선풍기 있죠. 그걸로 붙여주시던지 아니면 손부채질 해주시면 훨씬 덜 따가우세요. 따가우세요? 괜찮아요? 자, 이 차 크림 바른 걸 닦아내겠습니다. 이 차 크림이 제대로 됐는지 어떻게 확인되냐면요. 지금 보시면 주변이 하얗게 변했어요. 그러면 이 차 크림이 제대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앉아서 고객님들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림 그렸던 디자인대로 나왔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앉아서 확인 중인데 어, 별로 할 게 없어서 그냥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술 직후 모습입니다. 오늘 엠보 눈썹 시술을 보여드렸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